수요시위 우리가 지켜내자!
반갑습니다. 정의기억연대 이나영입니다. 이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소란스러운 속에서도 우리가 30년간 지켜왔던 정신을 잃지 않도록 굳세게 다짐하며 함께 나가기를 기원합니다. 수요시위 정상화를 촉구하는 기자회견. 1992년 1월 8일 시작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수요시위는 30년 넘게 변함없이 주한 일본군 대사관 앞에서 평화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들은 오랜 침묵을 깨고 고통스러운 기억을 꺼내 일본군의 전쟁 범죄를 세상에 고발했다. 피해자들이 힘든 몸을 이끌고 매주 수요일에 참석하신 이유는 다시는 자신과 같은 피해자가 생겨선 안 되며 이 땅에 전쟁 없는 진정한 평화가 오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 때문이었다. 피해자들의 용기와 뜻을 이어 전 세계 수많은 시민들이 일본 정부의 책임 인정, 공식 사죄와 법적 배상, 피해자들의 인권과 명예 회복을 요구하며 30년간 수요시위를 함께 지켜왔다. 그리하여 오늘날 수요시위는 미래 세대들이 인권과 평화의 중요성을 배우는 살아있는 역사, 인권, 평화교육의 장이자 국경을 넘어선 세계 시민들의 연대의 장으로 확대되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수요시위는 역사부정 세력에게 온갖 공격과 방해를 받고 있다. 역사부정 세력은 위안부는 거짓, 사기라며 역사적 사실을 부정하는 것은 물론 피해자에 대한 명예훼손과 모욕으로 평화의 장인 수요시위를 혐오로 얼룩지게 하고 있다. 이들은 2020년 5월부터 현재까지 수요시위 중단을 목적으로 평화로 부근 모든 장소에 집회 신고를 선점하고 소음 방출, 비방과 혐오 발언, 폭력 유발 행위를 심각하게 자행하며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 운동을 집요하게 공격하고 있다. 이들은 서울뿐 아니라 경기도 나눔의 집, 수원시 용담 안점순 기억의 방, 소녀상이 세워진 지역의 고등학교 등에 몰려가 부정과 혐오의 언어를 확산시키고 있다. 이 같은 상황에 국가인권위원회는 지난 1월 13일 긴급 구제결정을 통해 경찰에게 수요시위 방해가 되지 않도록 반대 집회 주최 측에 시간과 장소를 달리할 것을 적극 권유했다. 또한 반대 집회 주최 일부가 장소를 선점만 하고 어떠한 집회도 개최하지 않는 것을 지적하며 같은 장소와 같은 시간에 계속적으로 집회를 하지 못하면 수요시위의 목적과 역사성이 상실될 것을 우려했다.
이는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제8조 2항에서도 동일하게 명시되어 있지만 법률을 집행해야 될 주무부서인 종로경찰서는 아직도 제대로 된 조치를 취하지 않고 신고 선순위만을 언급하며 그 책임과 의무를 방기하고 있다. 현재 역사부정 세력은 서로 다른 단체명으로 신고하고 일부는 그 시간대에 실제 집회를 하지 않고 있다. 허위 신고는 현행법에 따라 과태료 부과 및 처벌 대상이다. 경찰은 즉각 정의연이 요청한 시위 장소와 장소 분할 및 허위 신고에 대한 조치를 실시해 수요시위 보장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이다.
그래서 너희들의 위선
수요시위를 향해 자행되는 차별과 혐오 발언, 모욕과 명예훼손, 근거 없는 공격과 비방은 피해자와 활동가, 수요시위 참석 시민들을 공격하는 문제를 넘어 대한민국의 역사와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다.
싸움을 일으킬 것처럼
한국 정부와 경찰은 그간 인류가 평화와 인권을 위해 싸우며 성취한 역사적 진실을 이를 역사 부정 세력이 뒤흔들고 피해자들의 명예를 훼손한 상황을 더 이상 두고만 볼 것이 아니라 보다 적극적 조치를 시행함으로써 수요시위 보장의 의무를 다해야 할 것이다. 수요시위 30년 역사는 단지 한 단체만의 의지로 이룬 것이 아니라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의 정의로운 해결을 바라는 세계 시민이 함께 만들은 우리 모두의 역사다. 우리는 조직적이고 전방위적으로 자행되고 있는 역사 부정 세력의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명예훼손 행위와 역사 부정 행태에 맞서 역사교육의 장, 인권교육의 장, 평화교육의 장, 전세계 시민연대의 장인 수요시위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워나갈 것이다.
문재인이가 죽일 당 아니냐고.
하루빨리 정상화되어 평화로운 수요시위가 지속될 수 있도록 수요시위 공격과 방해에 대한 경찰의 강력한 조치를 요구한다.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마지막 문장은 같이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집회 선순위 단체를 확보를 해주세요.
일본 정부는 반인도적 전쟁범죄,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에 대해 공식 사죄, 법적 배상하라!
우리가 법을
한국 정부와 경찰은 수요시위 정상화를 위해 적극 나서라! 2022년 4월 20일 수요시위 정상화를 촉구하는 1,519명의 시민 및 244개 전세계 단체 일동.
네, 이것으로 수요시위 정상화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